플로라의 글밭에서 화엄경 입법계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엄경 총 칠십 권, 입법계품 십일, 서른다섯 번째 보구중생 묘덕 주야신입니다. 제사 염혜지 선지식입니다. 입법계품 십일 권 전체가 이 보구중생 묘덕 주야신의 내용인데요. 선재의 게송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앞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구중생 묘덕 주야신 선지식이 선재를 위하여 보살이 중생을 조복하는 해탈의 위대한 힘을 나타내 보이고 다시 아름답게 장엄한 몸의 양미간으로부터 광명을 놓아 이익을 주는 내용을 밝혔습니다. 그 광명이 일체 세간을 널리 비추고 선재의 정수리로 들어가서 온몸에 가득하였습니다. 이것은 주야신 선지식이 수행하여 얻은 지혜 광명을 선재에게 모두 전수해 주었다는 뜻입니다. 선재는 광명의 힘으로 온갖 세계를 보았으며 그 온갖 세계의 갖가지 길에서 보구중생 묘덕 주야신이 중생들을 각각 알맞게 교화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구중생 묘덕 주야신이 중생들을 구호하는 까닭을 열아홉 가지를 들어 밝힌 다음에 선재는 선지식의 법의 힘과 원력에 감동하여서 기쁨을 나타내며 게송으로 찬탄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선재는 이 주야신의 이와 같은 위대한 힘과 불가사의한 깊고 깊은 경지인 모든 중생을 조복하는 보살의 해탈을 널리 나타냄을 보고 한량없이 기뻐서 엎드려 예배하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러러 보았습니다. 선재의 게송입니다. 이와 같은 큰 위대한 힘을 저 선재가 배웠고 그 마음 환희하여 게송을 설하여 찬탄합니다. 제가 선지식의 높고 미묘한 몸이 여러 가지 장엄함을 친견하오니 비유컨대 허공에서 여러 별들이 아름답게 장엄함과 흡사합니다. 선지식이 놓으시는 훌륭한 광명이 한량없는 세계의 티끌수 같고 가지가지 아름다운 여러 빛으로 시방의 많은 세계에 널리 비추십니다.
해설. 밤을 맡은 신인 주야신을 찬탄하는 내용으로서 밤의 아름다움을 비유로 들어 찬탄하고 있습니다. 허공에서 여러 별들이 아름답게 장엄함과 흡사합니다. 가지가지 아름다운 여러 빛으로 시방의 많은 세계를 널리 비추십니다. 이런 내용은 지금 우주나 어, 제임스 웹이 우주를 찍어서 보내온 사진에서 보면 알 수 없는 수천억 광년 저 먼 그 은하, 은하 그 너머의 우주에서 아가별이 탄생하고 또 에스엠에이 씨에스 공칠이삼 같은 아름다운 별들이 활동하고 있고요. 또 스테판 오중주 같은 다섯 개의 그 은하의 모임들이 서로 중력으로 끌어당기면서 춤을 추고 있는 것을 보았는데요. 그런 우주의 아름다움을 이런 게송에서 제가 느낄 수 있습니다. 낱낱 모공마다 중생 마음의 수요와 같은 광명을 놓고 낱낱 광명 끝마다 보배로운 연꽃 다 나오고 연꽃에서 화신을 나타내어 중생의 고통을 소멸하고 광명에서는 아름다운 향기를 내어 여러 중생들에게 널리 풍기며 다시 또 갖가지 꽃을 비처럼 내려 모든 부처님께 공양합니다. 해설. 모공에서 무수한 광명을 놓고 그 광명마다에서는 또 연꽃을 내고 연꽃에서는 변화의 몸을 나타내어 중생들의 고뇌를 다 소멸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화엄경이라는 진리의 가르침에 크나큰 영향력은 이와 같습니다. 선재의 게송이 계속되겠습니다. 눈썹 사이에서 미묘한 광명 놓으니 그 양이 수미산처럼 많고 여러 중생에게 널리 닿으니 무명의 어리석음 소멸하게 합니다. 화엄경이라는 이 진리의 가르침으로 중생들의 무명을 없이 해주는 큰 공덕이 됩니다.
입으로 청정한 광명을 놓으니 비유하면 한량없는 태양과도 같아서 광대한 비로자나의 경지를 널리 두루 비추십니다. 눈에서 청정한 광명을 놓으니 비유컨대 한량없는 달과도 같아 시방세계를 널리 비추어 밝게 비추입니다. Bogujungseang 묘덕 취하시니 모공에서 광명을 놓고 다시 양미간에서 광명을 놓는 것과 같이 입에서도 광명을 놓고 눈에서도 광명을 놓고 있는데요. 이것은 나의 육근에서 낱낱이 다 광명을 놓는다는 그런 뜻이겠습니다. 또한 화엄경 십조 구만 오천사십팔 자 한 구절 한 글자 한 글자에서 다 빛을 내면서 이 세상을 찬탄하고 이 세상에 지혜의 빛을 가득히 펼쳐놓고 있습니다. 갖가지 몸을 나타내니 그 모양 중생과 같아 시방세계에 가득하여 새 세상의 중생을 제도합니다. 선지식께서 양미간으로 크고 청정한 광명 놓음을 지금 보았습니다. 시방을 두루 비추어 모든 어둠을 다 소멸하시며 위대한 힘을 나타내어 저희 몸에 들여보냈습니다. 저는 원만한 광명을 만나고 마음에 크게 환희하며 다라니와 삼매를 얻고 시방의 부처님을 두루 친견합니다. 제가 지나는 곳마다 모든 미진을 다 보니 낱낱 미진 속에서 각각 미진수 같은 세계를 보게 되는데 모든 존재들이 즐거워하고 보살이 항상 가득해 모든 부처님 법을 맡아 지니며 하나하나 티끌 가운데 한량없는 깨끗한 세계바다가 있으니 비로자나 부처님께서 지난 세월에 장엄하신 곳이라. 부처님이 그 많은 세계에서 낱낱이 보리수 아래에 다 앉아서 성도하시고 법륜을 굴려 모든 중생을 제도하십니다. 제가 보니 중생을 널리 구호하시는 천신이 저 한량없는 세계에서 일체 모든 부처님 계신 곳마다 널리 나아가 공양하십니다.